어느 의과대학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한 교수가 학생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한 부부가 있었는데 그 남편은 성병에 걸려 있었고 아내는 심한 폐결핵에 걸려 있습니다. 이 가정에는 아이가 넷 있는데 한 아이는 며칠 전에 병으로 죽었고 남은 세 아이들도 결핵으로 누워있어 살아갈 또 살아날 가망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심한 폐결핵에 걸려있는 부인이 현재 임신 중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한 학생이 손을 들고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낙태수술해야 됩니다. 그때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금 자네는 베토벤을 죽였네. 그 가정의 다섯 번째 아이로 태어난 그 아이가 위대한 음악가 베토벤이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들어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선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매 순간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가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롯의 선택도 있고 아브라함의 선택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은 이 네게브라는 곳으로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 네게브에는 은과 금이 많았다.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그 땅을 뒤로 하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베델로 올라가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선택 멋지지 않습니까? 혹시나 우리가 은과 금이 풍부한 네게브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곳으로 날마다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살리는 선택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죽이는 선택이 되기도 합니다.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그 삶의 내용 또한 달라지게 됩니다. 백두산 천지에 고인 물이 서쪽으로 기울면 압록강이 되고 동쪽으로 기울면 두만강이 되죠. 이것이 또 나아가서 동해가 되기도 하고 서해가 되기도 합니다. 선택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선택은 우리의 일생을 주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도 결정하게 되기 때문이죠. 선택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선택에 앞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분별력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것, 그것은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열심히 달려가는 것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런데 열심히 달려왔는데 와보니까 그것이 거짓이었다면 그것처럼 속상하고 마음 아픈 일은 없습니다. 너무 비참한 것이죠.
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라는 말은 참 좋은 말입니다. 하지만 분별력을, 분별력 없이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우리를 잘못한 길로 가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도둑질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라. 열심히 한번 해봐. 라고 해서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아멘 할렐루야 라면서 일을 하기 시작했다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할 일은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택에 있어서 좋고 나쁨을 떠나서 좋고 나쁨의 가치관을 갖고 있는 나에게 분명한 그 좋고 나쁨에 대한 분별력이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선택에 앞서서 필요한 것은 결단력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결정들을 앞두고 많이 고민을 합니다. 심사숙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일이 이미 결정이 되어 있고 뻔한 이야기, 이제 행동하기만 하면 되는데도 여전히 고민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고민하고 생각하고 좀 더 준비해서 실수 없이 해야 돼 하면서 훈련만 하며 인생을 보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는 정작 한 발짝도 내딛지 못하는, 그러면서 삶을 끝내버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어져야 되는 것은, 주어져야 되는 축복이 있다면 결단이라는 축복입니다. 내일부터 새벽 예배 나가야지. 그리고는 눈을 떴는데 아이고, 한 시간 전에 깨버렸네. 그래서 삼십 분만 더 자자. 그러다가 그날 공쳐버렸어요. 내일부터 나가지 뭐. 이건 이미, 이미 좋은 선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결정권, 이 결단력에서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주신 하나님의 좋은 선택의 그 기로에서 여러분에게 분별력이 있길 바랍니다. 또한 그곳에 정말 그 분별을 했다면 한 발을 내딛는 그런 용기 말이죠. 그런 결단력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기를, 우리에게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아무리 분별력이 있고 결단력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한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일을 알지 못하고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의 주권자 되시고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결정하는 것들은요, 지금 그 선택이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반드시 선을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생길이 돌아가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안에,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가장 지름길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지름길로 가는 인생 같아도 하나님 바깥에 있는 그 사람들은 다 돌아가는 인생들, 결국 멸망의 길로 가는, 멸망의 길로 가는 그런 인생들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두 사람, 아브라함과 조카 롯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 아브라함의 선택은 십이 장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먼저 선택하시죠. 그런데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그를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자신의 선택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시는 그 선택이 앞서 있는 것을 봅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밤에 우리를 선택하셔서 이곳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선택이고 은총입니다. 수많은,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또 수많은 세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죠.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하셨습니다. 청한 자들을 어떻게 한다 그랬습니까? 택하신다 그랬습니다. 택하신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후손으로, 자녀로 만들어 가신다 그랬습니다. 택하신 그들에게는 반드시 미션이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부른 것이 아니죠. 비전이 분명히 주어지게 되고 사명이 분명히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우실 때도 분명한 비전과 분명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성령님 안에 우리가 깨어있게 되면 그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다 지금 분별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우리를 계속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황홀했을까요? 와, 선택받은 것도 너무 감사한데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 너무나 기쁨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의 미래에 대한 모든 보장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속에는 아브라함은 미래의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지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는데 큰 민족 이루고 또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고 또 아, 너를, 넌 복이 될지라. 그냥 복덩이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내버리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느 곳에 가든지 환영받는 인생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특히 그의 배후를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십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저주할 것이다. 내가 저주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했으니 아브라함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엄청난 기분이 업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반면에 그가 결정하고 선택해야 되는 것 또한 만만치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고향을 떠나라. 친척을 떠나라. 아버지 집을 떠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단순하게 고향을 떠나는 이야기입니까? 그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너의 보호막이 되고 너의 안전이 되었던, 너의 지지가 되고 너를 지켜줬던 그 모든 것으로부터 떠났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씀이죠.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은 현재 안전을 위해서 미래를 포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내일을 어떻게 보장받나. 그래서 오늘에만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오늘의 삶을 내려놓으라라고도 말씀하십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 이런 예가 있더라고요. 어떤 두 청년이 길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눈밭에 길을 걸어가다가 내기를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저곳까지 가는데 누가 똑바로 걷는가 한번 내기해보자. 그렇게 내기를 했습니다. 한참을 두 사람이 걸어갔는데 두 사람의 사이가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멈춰서서 이렇게 돌아보니까 한 사람은 곧게 바른 길로 이렇게 쭉 나왔는데 다른 한 사람은 이 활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게 됩니다. 자신이 걸어온 거리를 보니까, 길을 보니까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휘어져 있는 그 사람이 곧게 걸어간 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친구, 자네는 어떻게 그렇게 곧고 바르게 그렇게 걸어갈 수 있었나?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야기합니다. 친구, 나는 저 앞에 있는, 저 앞에 있는 소나무를 보고 그렇게 걸어갔다네. 자네가 자네 앞에 있는 것만, 그 발자국, 그 눈, 그것만 보고 이렇게 걸어갈 때 나는 저 앞에 있는 소나무 보며 걸어갔기 때문에 바르게 걸어갈 수 있었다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미래의 모든 것뿐만 아니라 현재 모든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선택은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지켜주던 그 모든 보호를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것, 정든 고향을 떠나는 것, 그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선택하기 위해서는 다른 한 가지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신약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농부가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밭을 소작하다가 어느 날 밭 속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게 되죠. 그가 그것을 발견하고 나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 밭을 삽니다. 그가 밭을 샀을 때 사람들은 아주 우습게 생각합니다. 그 쓸모없고 볼품없는 땅을 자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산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그렇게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이 소작농을 하는 이 사람에게는 그들이 알지 못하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밭에 감추어진 보화였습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 보화를, 그리고 그 보화, 가치 있는 그 보화를 이 농부는 발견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자신의 것을 다 팔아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면 그것은 횡재하는 것인 것을 그가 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소유한 것보다 앞으로 갖게 될 그 보화가 더 크고 값진 것임을 그가 알게 된 것이죠. 가치를 모르면 선택을 그릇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밭에 감추어진 것을 몰랐기 때문에 그냥 밭만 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 밭 쓸모없는 밭인데 자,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전재산과 비교해서는 별 쓸모없는 것인데 그것에 당신이 올인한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에게는 남들이 알지 못하는 그 보화, 감추인 보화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팔면 팔수록 이 농부 속에는, 농부의 마음 안에는 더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잃어버리면 잃어버릴수록 더 기쁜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잃어버리면 잃어버릴수록 이 농부 마음속에는 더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감추인 보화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모아지면 모아지는 것, 땅을 팔고 나서, 아니, 아니, 그 자신의 소유를 팔고 나서 모아지는 돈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조금만 더 모으면 저 밭 살 수 있다. 보화 이제 내 거다. 여러분, 하나님을 소유하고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에게는 이런 기쁨이 있는 것이죠. 이 감추인 보화는 누구입니까? 천국입니다. 천국. 천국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 그냥 허드렛 같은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것들을 좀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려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좀 포기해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선택하지 않고 그 밭, 그것 선택해도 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선택한 분인 줄 믿습니다. 이 선택은 옳은 선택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복된 선택이고 그 어떤 선택보다 더 가치 있는 선택인 것입니다. 이 땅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선택했던 바울 사도의 모습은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이 예수님, 예수님의, 예수님이라는 보화를 발견하니까 이 세상에 가치 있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그냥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냥 배설물에 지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저를 비롯해서 이 바울 사도가 예수님을 만나고 고백했던 이 고백이 실제적인 피부에 와닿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추어 있는 보화, 아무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보화 예수님. 하지만 만나고 보니 보화 중에 보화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세상의 것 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나중에 뭐까지 포기합니까? 내 생명 거두어 가실 때 이 세상의 육신까지 소유까지 다 포기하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기하는 훈련들을 해 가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선택하게 됩니다. 자신이 자신의 바운더리를 지켜주었던 세상의 것들을 다 포기하게 되죠. 그리고 보이진 않지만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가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빛이 비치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주의 말씀은 내 길에 빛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쫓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 말씀이 빛이 되어 가는 길을 비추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삶의 나침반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절대 방, 방향을 잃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벳새다 들녘에서 기적을 베푼 적이 있으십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빵을 공급하시지요. 그런데 그 빵을 공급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그 육신의 욕구가 채워지자 다 예수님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너희도 가려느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제자 중 한 사람 베드로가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그 제자들은 자신의 배를 부르게 한 그 떡에 만족하지 않고 우리 영혼의 떡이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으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육신의 배를 채우는 것보다 영생의 말씀에 그들은 가치를 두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머물게 되었습니다. 빵에 초점을 두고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빵의 문제가 해결되게 되면 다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영생의 그 말씀에 초점을 두는 사람은 예수님께 머무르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또 한 사람의 선택이 나오는데 롯의 선택입니다. 그의 선택 처음에는 아주 귀한 선택이었죠. 삼촌 아브라함과 함께 같이 손잡고 출발하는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가다가 이 롯의 마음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롯에게 부가 더해지기 시작하고 거부가 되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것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이제 베델로 도착했을 때 그곳에서 생겨난 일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너무너무 부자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그 양들과 염소, 뭐 소 이런 걸 먹여야 되는데 그 지역이 그 소와 양과 염소, 그 짐승들을 감당할 만한 장소가 못 됩니다. 풀이 모자라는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종들이 막 싸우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브라함이 롯을 부릅니다. 롯을 불러서 이렇게 이제는 우리가 너무 부자가 되었으니 이제는 좀 떠나라. 이 땅이 너무 부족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때, 그때 롯이 무엇을 바라보느냐 하면 소알 땅을 바라보게 됩니다. 만약에 그때 하나님을 바라봤다면 롯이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요?
소들이, 그 짐승들이 먹기에 풍요로운 그 들판을 바라봤을까요? 그것을 선택했을까요? 눈에 보기에 좋고 내 부를 더 증가시키는 그것, 그것의 마음을 갖고 그, 그쪽을 선택했을까요? 만약에 처음 출발할 때 아브라함과 가졌던 그 마음과 동일했다면 한 번쯤 이런 말을 했을 것입니다. 삼촌 아니에요. 삼촌의 선택이 옳아요. 양들 그냥 다른 데 팝시다. 우리가 덜 부자가 돼도 괜찮아요. 그냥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그게 좋겠어요. 이런 말 한마디쯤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롯의 마음속에는 욕심이 생겨난 것입니다. 자신의 욕망이 생겨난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과 경쟁하듯이 내가 더 많은 부를 갖고 싶어 라는 그런 마음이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당연히 세상의 것으로 목마름이 있으니까 세상의 것을 채워야 되는 소알이 자기 눈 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소알 땅이 있어서 보인 것이 아니라 이미 롯의 마음속에는 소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소알이 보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이 그대로 세상에 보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쫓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을 때 이미 하와의 마음속에는 사단을 통해서 주어진 그 선악과를 향한 탐욕이 들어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그 선악과를 바라보게 되고 저거 꼭 내가 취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나게 된 것이고 결국 그것은 행동으로 옮겨지게 된 것이죠. 선택권을 부여받은 롯은 그쪽을 선택하게 됩니다. 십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요단 지역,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이렇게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하나님의 동산처럼 보인 겁니다. 여러분, 내 눈에, 내 눈에 보이는 그곳이 단지 풀만 많은 곳이 아니고 하나님의 동산처럼 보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행동이 움직여질 수밖에 없고 발이 그쪽으로 움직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동산 같다는 것이지 하나님의 동산이, 동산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이 롯의 마음속에는 그곳이 앞으로 장차 더럽혀져서 망할 도성인데 그, 그, 그 미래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단지 지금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땅으로 충분한데 그것이 하나님의 동산처럼 그렇게 신기룬데 말이죠. 그렇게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눈에는 무엇이 보이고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지금 담겨져 있는 그 가치관이 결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롯은 탁월한 선택을 했습니다. 정말 사람들이 봤을 때 자네 정말 자네의 성공을 위해서 정말 멋진 선택이네 하면서 사람들이 롯을 축하해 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의 선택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라볼 때의 선택은 너무나 다른 것이죠. 나중에 롯이 어떻게 됩니까? 롯도 대박이 아니고 어떻게 됐죠? 그가 소유하고 누리고 가졌던 모든 것 다 그냥 다 그냥 두고 다 타버리잖아요. 겨우 목숨 건져서 나오다가 아내는 탐욕 때문에 돌아오게 되고 아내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있어서 선택이라는 것은 지금 현재 그냥 몇 분 앞에 있는 것 보기 좋은 그런 결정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출발했으면 끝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